알브레히트 듀러라는 화가가 그린 기도하는 손이라는 작품이 있습니다. 여러분 한 번쯤 보셨을 것입니다. 이 그림이 그려지게 된 배경이 있습니다. 천사백구십 년대 유럽의 화가를 꿈꾸는 두 명의 젊은이가 있었습니다. 한 사람은 알브레히트 듀러라는 사람이고 또 한 사람은 그의 친구인 프란츠 나이슈타인이라는 그런 사람입니다. 두 사람은 너무나 가난했습니다. 그림을 그리기를 원했고 유명한 화가가 되기를 원했지만 생계를 위하여 일을 할 수밖에 없는 경제적인 어려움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두 사람은 일을 하면서 그림 공부를 합니다. 그런데 이 두 가지를 병행하는 것이 쉽지가 않았습니다. 그래서 두 사람이 의논을 하여 이렇게 결정을 합니다. 한 사람이 먼저 그림 공부를 하자. 그리고 다른 한 사람이 이 사람이 학교에 가서 그림 공부 잘할 수 있도록, 화가가 될 수 있도록 일을 하면서 경제적으로 도와주자. 그리고 학교 공부를 마치게 되면, 화가가 되면 이제는 자리를 바꾸어서 다른 사람이 공부를 할 수 있도록 그렇게 도와주자. 이렇게 뜻을 세우고 결정을 했습니다. 먼저 프란츠가 일을 하면서 듀러를 돕습니다. 그리고 듀러는 도 친구의 도움을 받으면서 그림 학교에 가서 좋은 선생님을 만나 그림 공부를 하고 화가가 됩니다. 일정한 시간이 지났습니다. 이제는 역할을 바꾸기로 했습니다. 그래서 프란츠가 그림 학교에 가서 이제 그림 공부를 시작해야 되는데, 프란츠가 스스로 생각할 때 보니까 몇 년 동안 주방에서 일을 하고 식당에서 일을 하고 또, 어, 공사장에서 일을 하다 보니까 손이 아주 투박해졌습니다. 손이 무뎌졌습니다. 그래서 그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내가 이제는 그림 그릴 손이 되지 못했다. 손이 많이 상했다. 그래서 나는 화가가 되는 길을 포기하겠다는 것입니다. 시간이 흘렀습니다. 어느 날 듀러가 친구 프란츠를 보기 위하여 그 집을 방문했습니다. 그랬더니 이 프란츠가 무릎을 꿇고 두 손을 모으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장면이 창틀을 통해서, 문을 통해서 보여지게 됩니다. 아주 간절한 마음으로, 간절한 모습으로 경건하게 기도하는 그 친구의 모습을 보면서 그의 기도 소리가 귀에 들려옵니다. 하나님, 저의 손은 이미 일하다가 굳어져서 더 이상 그림을 그릴 수가 없는 손이 되었습니다. 내가 해야 할 몫, 할 몫을 친구 듀러가 잘 할 수 있도록 우리 친구 듀러를 도와주세요. 하나님, 주님의 영광을 위하여 아름다운, 세상에서 가장 아름다운 그림을 그릴 수 있도록 친구에게 은혜를 주세요.
이 친구가 자신을 위하여 기도하는 그 모습과 내용을 들으면서 눈물이 쏟아졌습니다. 옆에 있는 연필과 그림 도구를 가지고 친구가 기도하는 그 손을 그렸는데 그것이 그 유명한 기도하는 손이라는 그림이 되었다는 것입니다. 자기를 위하여 희생하고 자기를 위하여 기도해주고 자기를 위하여 축복하는 그 친구의 마음과 기도를 그림에 담은 것. 세상에서 가장 아름다운 모습은 무엇일까? 기도하는 모습. 세상에서 가장 아름다운 소리는 어떤 소리일까? 하나님 앞에 믿음으로 기도하고 다른 영혼을 위하여 축복하는 기도의 그 음성, 소리, 이것이 하나님 보시기에 가장 아름다운 모습이 되고 소리가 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신앙생활하면서 여러분의 신앙생활, 여러분의 기도생활은 어떻습니까? 여러분은 항상 깨어서 기도하고 있습니까? 여러분은 누구를 위해, 무엇을 위해 지금도 기도하고 있습니까? 우리가 신명기 말씀을 보고 있습니다. 신명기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서 구원을 받아 사십 년 동안 광야의 여정을 끝내고 이제 가나안 땅에 들어가기 전에 모세가 마지막으로 전하는 고별 설교, 유언과 같은 설교가 신명기의 말씀입니다. 신명기의 말씀 가운데 오늘 우리가 보고자 하는 내용은 지난 사십 년 광야 여정 가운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하고 하나님을 거역하고 하나님 앞에 죄를 지은 때가 너무나 많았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모세는 그렇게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을 거역할 때마다 자신은 하나님 앞에, 앞에 엎드려서 기도했다는 것입니다. 그 모세의 기도의 마음, 자세, 기도의 내용을 살펴보면서 오늘 사순절을 보내는 저와 여러분들의 마음 가운데 하나님이 원하시는 믿음의 모습은 어떤 모습일까? 우리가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 우리는 어떤 내용으로 하나님 앞에 기도해야 될까? 말씀을 통하여 신앙적인 교훈을 얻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기원합니다. 먼저 이십이 절과 이십삼 절 말씀을 봉독하겠습니다. 이십이 절, 이십삼 절 함께 봉독합니다. 너희가 다베라와 마사와 기브롯 핫다아와에서도 여호와를 경노하게 하였느니라. 여호와께서 너희를 가데스 바네아에서 떠나게 하실 때에 이르시기를 너희는 올라가서 내가 너희에게 준 땅을 차지하라 하시되 너희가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의 명령을 거역하여 믿지 아니하고 그 말씀을 듣지 아니하였나니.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 광야 사십 년의 여정 가운데 특별한 지역에 대하여 오늘 모세가 이렇게 나열하는 것을 우리가 읽어볼 수 있습니다. 오늘 이십이 절에 나오는 다베라, 마사, 기브롯, 핫다아와 도대체 그곳에서 어떤 일을 이스라엘 백성들이 행했기에 하나님을 거역했다고, 하나님을 경노케 했다고 이렇게 말씀하시는가?
여러분, 이스라엘 역사를 쭉 보면은 광야의 여정 가운데 지역마다 있었던 일들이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 나오는 다베라, 그곳에서 어떤 일이 있었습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한 지 얼마 되지 않아서 광야 여정 가운데 하나님 앞에 원망하고 불평하기 시작한 곳입니다. 고생스럽다는 것입니다. 애굽에서 비록 종살이 했었지만 그때는 그래도 편안했는데 광야에 나오니까 너무나 힘들다, 고생스럽다, 하나님을 원망하고 불평했던, 불신앙적으로 행하고 말했던 그 지역이 바로 다베라 지역입니다. 마사에서는 어떤 일이 있었습니까? 물이 없다고, 마실 물이 없다고 하나님을 원망하고 지도자인 모세를 대적하고 하나님을 시험하면서 하나님의 진노하심을 경험했던 곳이 바로 마사라는 곳입니다. 여기 기브롯 핫다와는 어떤 일이 있었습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매일매일 하나님이 주시는 만나를 먹는데 이게 지긋지긋해졌어요. 매일 똑같은 음식을 먹으니까 하나님이 은혜로 주신 양식인데, 신령한 양식인데 감사하며 은혜 가운데 먹고 하나님 앞에서 믿음으로 살아야 되는데 이 만나, 아 이거 맛없다는 거예요. 이거 어제도 먹고 오늘도 먹고 지겹다는 거예요. 우리가 애굽에 있을 때는 고기가마 곁에서 고기 국물 먹었는데, 고기 먹었는데, 그러면서 하나님 앞에 원망하면서 고기 먹고 싶다고 원망했던 곳이 바로 기브롯 핫다와라는 지역입니다. 여러분, 고생스럽다, 물 마시고 싶다, 고기 먹고 싶다, 하나님이 어떻게 하세요? 하나님이 은혜로 함께 하세요. 구름 기둥 불 기둥으로 그들과 함께 하세요. 그들이 물이 없을 때에는 반석에서 물을 내어 마시게 하셨습니다. 고기 먹고 싶다고 할 때 어떻게 하셨어요? 메추라기를 동원하여 그들로 하여금 고기를 먹게 해주셨어요. 이렇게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을 거역하고 하나님 앞에 죄를 지을 때마다 하나님이 은혜의 손길로 그들과 함께 하셨다. 이십삼 절에 나오는 가데스 바네아, 그곳에서는 어떤 일이 있었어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제 출애굽하여 광야의 여정을 끝내고 이제 가나안 땅에 들어가기 일보 직전인데 하나님이 말씀하세요. 믿음으로 그 땅을 향하여 들어가라. 내가 그 땅에 들어가 가나안을 정복하게 할 거야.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말씀에 의심이 생겼어요. 그래서 어떤 생각을 합니까? 야, 한번 정탐해보자. 답사 한번 가보자. 그래서 각 지파 대표 한 명씩 열두 명이 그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사십 일 동안 정탐을 하고 옵니다. 여호수아 갈렙은 이렇게 말합니다. 하나님이 약속을 주셨고 하나님이 그 땅으로 보내시니 우리는 믿음으로 들어가면 돼. 그런데 나머지 열 명이 불신앙적인 말을 하는 거예요. 못 갑니다. 안 됩니다. 그 땅의 주민들은 거인입니다. 우리는 가면 그들에게 잡아먹힐, 우리는 죽을 수밖에 없는 상황입니다. 갈 수 없다고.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다수에 의해서 아, 못 가겠다는 거예요. 안 가겠다는 거예요. 이렇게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했던 곳이 바로 가데스 바네아라는 지역입니다. 하나님은 갈 수 있다고, 가야 된다고, 내가 준비했다고 하시는데 그 명령에 불순종하여 너희가 사십 일 동안 가나안 땅을 정탐했지? 하루를 일 년으로 해서 그렇다면 사십 년 동안 이 광야에서 훈련을 받아야 돼. 그렇게 해서 사십 년 동안 광야 여정을 보낸 곳이거든요. 이 사십 년 동안 있었던 사건들을 오늘 이십사 절 말씀을 보실까요? 모세는 이렇게 정리를 합니다. 제가 보겠습니다. 이십사 절. 내가 너희를 알던 날부터 너희가 항상 여호와를 거역하여 왔느니라. 하나님을 거역하면서 사십 년을 보냈다는 거예요. 은혜 받고 구원받고 하나님의 사랑과 돌보심 가운데 이제는 하나님 앞에 겸손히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면서 감사하면서 그 은혜 받은 자답게 백성답게 살아야 되는데 끊임없이 거역한 백성들이었다. 이것이 모세가 이스라엘 백성들 광야 사십 년 동안 지내온 일에 대한 요약이라, 요약이라는 거예요. 여기서 한마디로 표현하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 여정은 끊임없이 하나님 앞에서 원망하고 불순종하고 거역했던 그런 백성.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 돌아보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어떻게 하셨는가? 그렇게 죄 가운데 있던 이스라엘 백성들 하나님을 거역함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끊임없이 한없는 은혜로 그들을 돌보셨다. 그들을 인도하셨다. 이것이 모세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전하고자 하는 메시지예요. 꼭 기억하라는 거예요. 너희가 잘났기 때문에, 의롭기 때문에, 잘했기 때문에 여기까지 인도한 것이 아니라 전적으로 하나님이 사랑하시기 때문에, 하나님이 은혜를 베푸셨기 때문에 여기까지 이르게 된 것을 잊어서는 안 돼. 오늘 이 모세의 진단과 오늘 권면의 말씀을 통하여 우리에게 주시는 첫 번째 메시지가 있어요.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올 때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마다 제일 먼저 기억하고 하나님 앞에 고백할 내용은 무엇일까? 하나님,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며 감사함으로 나아가겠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며 기도할 때마다 먼저 감사하며 하나님 앞에 감사의 고백을 드리겠습니다. 이것이 우리에게 주시는 첫 번째 메시지예요. 은혜를 기억하며 예배하라. 은혜를 기억하며 하나님께 기도하고 감사하라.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 하나님의 뜻을 거스르고 은혜를 잊어버리고 불순종하며 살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여기까지, 이 시간까지 은혜를 베푸셨다는 거예요. 여러분, 오늘 교회에 오셨어요. 여러분 예배당에 들어오셨어요. 여러분 들어오셔서 하나님 앞에 제일 먼저 한 기도는 무엇입니까? 우리가 하나님 앞에 기도한다고 할 때에 마치 전화를 걸듯이 하나님께 하나님 아버지라 이름을 부르면서 하나님 앞에 무엇인가 먼저 고백했을 것입니다. 무엇을 먼저 고백하셨어요? 요청. 하나님, 이거 이거 들어주세요. 이거 이거 해주세요.
간구하는 내용이 될 수도 있고, 하나님, 내 가족, 친구, 자녀, 이 나라 이민족 하나님 긍휼히 여겨주세요, 도와주세요, 중보의 기도로 하나님 앞에 기도할 수도 있어요. 그런데 오늘 모세의 기도의 교훈을 통하여 우리가 얻을 수 있는 교훈은 무엇보다 먼저 하나님이 나에게 베풀어 주신 은혜를 잊지 말고 은혜를 기억하면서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감사의 기도가, 감사의 마음이 먼저 우리에게 살아나야 된다. 우리가 먼저 하나님 앞에 감사하며 믿음으로 나아가고 하나님 앞에 기도로 나아가야 한다. 이것이 우리에게 주시는 메시지예요. 모세가 권면하고 사도 바울이 권면하는 것처럼 오늘 우리의 삶을 돌아볼 때에 하나님, 먼저 하나님의 은혜 잊지 않고 감사하겠습니다. 하나님, 신명기에서 계속 반복해서 주시는 말씀이 무엇입니까? 잊어버리지 말라는 거예요. 놓치지 말라는 거예요. 너는 은혜 받은 백성이다. 너는 구원받은 백성이다. 너희가 하나님을 거역하고 불순종하고 죄에 빠짐에도 불구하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너희들을 놓치지 않고 여기까지 인도하신 그 은혜 잊지 않고 감사함으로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기원합니다. 두 번째로 이십오 절 이십육 절 말씀 보실까요? 이십오 절 이십육 절 두 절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그때에 여호와께서 너희를 멸하겠다 하셨으므로 내가 여전히 사십 주 사십 야를 여호와 앞에 엎드리고 여호와께 간구하여 이르되 주 여호와여, 주께서 큰 위엄으로 속량하시고 강한 손으로 애굽에서 인도하여 내신 주의 백성 곧 주의 기업을 멸하지 마옵소서. 하나님 앞에 죄 가운데 있을 때에, 하나님을 거역하고 불순종할 때에 하나님이 진노하셔 하나님이 심판하실 것 같을 때에 모세가 무엇을 했다고요? 하나님 앞에 매달려 기도했다는 거예요. 살려주세요. 주의 백성 아닙니까? 하나님이 속량하신 백성 아닙니까? 하나님이 구원하시고 은혜 베푸신 백성 아닙니까? 하나님, 우리 민족, 우리 백성 살려주세요. 하나님 앞에 매달려 기도했다는 거예요. 사십 주야 사십 일 동안 전심으로 하나님 앞에 매달려 기도했던 모세, 특별히 이십육 절에 보면은 간구하여 기도했다고 말합니다. 여기 간구한다라는 이 히브리어가 할라라는 표현이에요. 여러분, 기도의 종류 가운데 할라라는 이 기도는 생명 걸고 정말 목숨을 다하여 하나님 앞에 매달리는 기도예요. 아주 간절한 기도예요. 하나님, 우리 민족, 하나님, 우리 백성 살려주세요. 하나님의 마음을 움직이는 기도가 할라의 기도예요. 하나님의 기적과 능력이 나타나는, 하나님의 용서하심과 회복이 나타나는 기도가 할라의 기도예요. 여러분, 모세 자신을 위한 기도가 아니에요. 하나님, 이 백성, 이 공동체를 하나님 긍휼히 여겨주세요. 하나님 버리지 말아주세요. 하나님 끝내지 말아주세요. 또 한 번의 기회를 주세요. 살려주세요. 이것이 할라의 기도예요. 특별히 모세가 하나님 앞에 간구하면서 붙잡은 것이 있어요.
이십칠 절 말씀 보실까요? 한라의 기도로 간절히 기도하면서 모세가 무엇을 붙잡고 기도했다고요? 이십칠 절 제가 보겠습니다. 주의 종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을 생각하사 이 백성의 완악함과 악과 죄를 보지 마옵소서. 하나님, 하나님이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에게, 이삭에게, 야곱에게 약속하신 것이 있잖아요. 내가 그 약속 붙잡고 하나님 앞에 매달려 기도합니다. 아브라함에게 주신 약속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이 내가 너와 함께 하겠다. 어디로 가든지 내가 너와 함께 하겠다. 내가 너를 복된 자로 내가 세워주리라. 너는 복의 통로가 되리라. 너는 네 자손이 하늘의 별, 바다의 모래처럼 내가 너의 자손을 풍성하게 하겠다. 너는 믿음의 통로, 복의 근원이 되리라. 이게 아브라함에게 주신 약속이고 이삭, 야곱에게 계속 계승하여 주신 하나님의 약속, 언약입니다. 오늘 모세가 죄 가운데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살려달라고 한라의 기도로 간절히 간구하면서 딱 붙잡은 것이 무엇이라고요? 하나님의 언약, 약속을 붙잡고, 하나님 약속하셨잖아요. 우리 민족, 우리 백성 아브라함, 이삭, 야곱에게 약속하신 대로 우리 민족 버리지 않겠다고, 복을 주시겠다고, 은혜 주시겠다고 약속하신 그 약속을 제가 믿습니다. 약속대로 우리 민족을 회복시켜달라고 하나님 앞에 매달려 기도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이 모세의 기도를 통하여 오늘 우리가 얻어야 할 두 번째 신앙적 교훈이 있어요. 우리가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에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기도의 모습은 무엇일까? 하나님의 약속, 언약을 붙잡고 하나님 앞에 매달려 기도하는 그 모세의 기도, 그 기도를 하나님이 기억하시고 약속대로 은혜를 베풀어 주신다. 이것이 우리에게 주시는 메시지예요. 여러분, 모세가 스스로 내가 의로우니까 하나님 나의 의를 보고 하나님 긍휼히 여겨주세요, 그렇지 않아요. 하나님 제가 잘했으니까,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고 사십 년 동안 잘 섬겼으니까 저의 공로와 행위를 보고 하나님 은혜 주세요, 그것도 아니에요. 무엇을 붙잡았다고요? 하나님의 선하심, 하나님의 약속하심, 하나님의 그 은혜 되심을 딱 붙잡고 하나님 앞에 매달려 기도했다는 거예요. 모세가 가지고 있는 믿음은 어떤 믿음이에요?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에 대한 분명한 믿음이 있어요. 신실하신 하나님, 살아계셔서 역사하시는 하나님, 우리가 기도할 때에 하나님의 역사 가운데 기적도 일어나고 치유도 일어나고 회복도 일으키시는 하나님, 나는 그 하나님을 믿고 그 하나님의 약속을 믿습니다. 약속대로 우리 민족 하나님 살려주세요, 도와주세요. 이것이 모세의 간절한 기도예요. 여러분, 여기 한라의 기도는 이렇게 자료를 보면은 이거는 목숨을 거는 기도이면서 동시에 아픔을 통감하면서 아픔을 동감하면서 하나님 앞에 부르짖는 기도예요.
내 형제 가운데 고난의 시간을 보내는 형제 자매가 있어요. 병상에 있는 친구들이 있어요. 경제적으로 사람들과의 관계 속에서 어려움을 겪는 분들, 또 정치적으로 또 여러 가지 핍박과 박해 가운데 선교하는 가운데 힘든 시간을 보내는 분들, 그분을 가슴에 안고 기도하는 거예요. 내가 오늘 그분을 가슴에 품고 기도하다 보니까 내가 아파요. 내가 힘들어요. 사십 일 동안 모세가 하나님 앞에 간구하는 것처럼 때로는 금식하면서 기도해요. 하나님 앞에 전적으로 매달려 기도하면서 철야하면서 기도해요. 하나님 꼭 은혜 주세요. 건져주세요. 회복시켜 주세요. 이렇게 간절히 기도할 때에 하나님의 역사가, 하나님의 회복의 역사가 나타나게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 기도하는 한 사람이 공동체를 바꿔요. 내가 바꾸는 것이 아니라 내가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 하나님이 그 중보기도 들으시고 그 도시를 변화시켜 주신다는 거예요. 오늘 모세가 기도합니다. 아브라함이 기도합니다. 믿음의 사람들이 한라의 기도로 하나님의 약속 붙잡고 간절히 기도할 때 하나님의 응답하시는 역사, 치유하시고 회복하시는 역사가 반드시 나타나게 된다. 여러분, 우리가 믿음으로 기도하고 하나님 앞에 간절히 기도하면 반드시 일어나는 것이요, 영적인 회복과 부흥이 나타납니다. 내 심령의 영적인 회복과 부흥이 나타나고 내가 기도하는 그 지역, 그 사람들의 영적인 회복과 부흥이 반드시 나타나게 돼요. 그러므로 내 생각, 내 감정, 내 노력, 내 의지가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 붙잡고 하나님의 능력을 믿고 하나님의 약속 붙잡고 기도할 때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진다. 하나님의 회복하심이 나타나게 된다. 오늘 모세의 기도를 통하여 다시 한번 내게 주신 약속의 말씀 붙잡고 믿음으로 구하고 하나님의 역사하심, 일하시는 놀라운 은총을 경험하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기원합니다. 마지막 한 가지, 이십팔 절 이십구 절 볼까요? 이십팔 절 이십구 절 두 절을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주께서 우리를 인도하여 내신 그 땅 백성이 말하기를 여호와께서 그들에게 허락하신 땅으로 그들을 인도하여 드릴 만한 능력도 없고 그들을 미워하기도 하사 광야에서 죽이려고 인도하여 내셨다 할까 두려워하나이다. 그들은 주의 큰 능력과 펴신 팔로 인도하여 내신 주의 백성 곧 주의 기업이로소이다 하였노라. 아멘. 여러분, 이 얘기 무엇인가 하면 모세가 하나님 앞에 기도합니다. 은혜를 기억하며 감사로 기도합니다. 약속을 붙잡고 하나님 앞에 간절히 중보기도 합니다. 그러면서 하나님, 이스라엘 백성, 하나님이 사랑하시고 하나님이 선택하시고 하나님이 구원하신 백성인데 광야에서 하나님 앞에 불순종하고 죄를 짓다가 여기에서 끝나면 애굽 사람들이 뭐라고 하겠습니까? 하나님을 조롱할 것입니다. 하나님 능력 없어. 너희를 구원했는지 모르지만 하나님 능력 없어, 무능해. 하나님 너희를 사랑하지 않아. 하나님 너희를 미워해. 하나님은 사랑의 하나님이 아니야. 이렇게 하나님을 조롱할까 두렵습니다.
내가 모욕을 받고 내가 무시당하는 것은 괜찮지만 하나님이 조롱을 받고 하나님의 영광이 땅에 떨어지는 것, 나는 견딜 수 없습니다. 왜 이 이야기를 할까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너희들이 은혜를 기억하고 하나님 앞에 감사하고 약속을 붙잡고 기도할 때 응답해 주시는 하나님인데, 혹이라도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너희들이 편안하게 살 때에 하나님의 구원, 하나님의 능력, 하나님의 그 큰 사랑을 잊어버릴까 봐 내가 두렵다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이 말씀을 통하여 주시는 메시지가 있어요. 너희들은 하나님의 백성, 은혜 받고 구원받은 백성은 언제나 하나님을 높이며 기도하는 믿음의 사람이 되어야 한다. 사랑의 사람이 되어야 한다. 소망의 사람이 되어야 한다. 하나님이 반드시 이루실 거야. 하나님을 높이고 하나님의 영광과 그 능력을 인정할 때에 하나님이 우리가 꿈꾸는 것 이상으로 하나님은 채우시고 역사하시는 하나님이야. 이거 잊어버리지 말고 놓치지 말라는 거예요. 모세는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이 원망하거나 조롱하거나 별로 흔들리지 않았어요. 또 불신앙적인 뭐 고라 자손과 같은 사람들이 비방해도 별로 흔들리지 않았어요. 여러분, 그는 나는 내가 조롱을 받아도 멸시를 받아도 비판을 받아도 나는 괜찮다. 그러나 하나님이 조롱을 받거나 하나님의 영광이 가려지거나 하나님의 이름이 땅에 떨어지는 것은 견딜 수 없다. 이게 모세의 신앙이었어요. 여러분, 우리가 기도할 때 나도 모르게 나중심적으로 기도하고 내가 높아지기를 기도하고 내가 이렇게 탑에 오르기를, 정상에 오르기를 우리는 종종 기도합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원하시는 기도는 무엇일까? 오늘 모세를 통하여 우리에게 가르쳐 주시는 것은요, 너의 영광이 아니라, 너의 승리가 아니라 하나님의 영광, 하나님의 승리를 위하여 기도하면 하나님이 영광도 받으시고 영광 받으신 하나님이 너를 붙들어 세워주실 거야. 너를 붙들어 일으켜 주실 거야. 이게 모세의 믿음이에요. 나를 위한 기도가 아니라 하나님의 나라와 의를 먼저 구할 때, 하나님의 영광과 능력을 구할 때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고 우리의 삶도 주의 은혜 가운데 믿음으로, 소망으로, 사랑으로 승리하는 하나님의 사람이 된다. 이것이 우리에게 주시는 메시지예요. 오늘 모세의 기도와 권면을 우리가 가슴에 새기면서 하나님, 이 사순절에 다시 한번 기도를 회복시켜 달라고 주님 붙잡고 기도하며 우리 심령에 기도의 단을 세우고 가정의 기도의 단을 세우고 교회의 기도의 단을 세워서 하나님이 이루어가시는 역사를 체험케 해달라고. 저는 지난 주간 말씀을 묵상하면서 우리가 기도할 때 정말 우리에게 너무나 주신 은혜 감사한 것이 무엇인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라는 거예요. 내 이름으로 기도하라고 예수님이 말씀하셨어요. 내 지식이나 내 경험이나 내 능력이 아니라 오직 예수 이름 붙잡고 기도하라는 거예요. 예수 이름 붙잡고 기도하면 내 마음이 무거웠다 가벼워지고 어두웠다 밝아지고 내 심령 안에 영적인 은혜와 능력이 한없이 일어나게 된다. 감당하기 어려운 문제, 여러 가지 복잡한 문제들 예수님의 이름 붙잡고 기도할 때에 기도의 단을 바르게 세울 때 하나님이 하신다. 나머지는 하나님이 이루어 가신다. 이 놀라운 역사, 믿음과 기도와 하나님의 회복하심을 경험하는 저와 여러분들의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